여성분들이 더 천국에 갈 확률이 높다는데 사실일까요? 어, 뭐 일단 천국에 가봐야 아는 것이지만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여자가 더 천국에 잘 간다? 그건 아니고요. 그저 들어갈 확률이 조금 더 높다는 것을 구원받은 자들의 특징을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니까 한 귀로 듣고 다른 한 귀로 흘려버리셔도 되고 참고사항 정도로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시작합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남성분들은 경계심이 많고 여성분들은 경계심이 적기 때문입니다. 남성분들은요, 대부분 설교를 들으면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거나 논리적으로 맞아야 마음을 오픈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각자만의 기준에 어느 정도 충족이 될 때까지는 쉽게 믿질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설교를 듣고 자기가 직접 공부하고 연구하고 조사해봐서 어느 정도 증명이 돼야만 믿기 시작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납득이 안 될 때는 더 성경 공부를 해갖고 반박할 논쟁거리를 찾기도 해요. 그런데요, 여성분들은 설교를 들으면 대부분 그냥 아멘하고 믿기 시작합니다. 설교자가 때로는 헛소리를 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일단 아멘 해요. <laughs> 묻고 따지지도 않고 이해 안 되더라도 일단 아멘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목자를 잘 만나야 해요. 어쨌든 재밌는 것은 이런 것들이 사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거든요. 누가 감히 하나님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어요. 신앙은 믿음의 영역입니다. 다 이해할 수 없어도 믿는 것이죠. 그것이 남자냐 여자냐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없어도 어린아이처럼 믿음으로 받아들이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대체로 남성분들이 이성적이고 여성분들은 감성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루시는 방법이 조금씩 다른데요. 먼저 남성분들은 감정에 쉽게 치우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강권적으로 다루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대부분 삶의 경제적인 부분을 무너뜨리거나 혹은 대인 관계를 끊어 외로움 가운데 두시거나 심한 경우에는 육신의 병을 허락하시면서까지 믿음으로 돌아오도록 다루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체로 남성분들은 자기만의 책임과 소신이 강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자기가 지금껏 세운 것들이 무너져서 절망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으로 다시 일으켜 세워진 남성분들은요, 나중에 믿음이 아주 견고해지고 때로는 목회자가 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고난이 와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 믿음 생활로 출발하기까지의 과정이 험난하다는 거죠. 반대로 여성분들은 감성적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작은 고난에도 예수님, 슬플 때도 예수님 하면서 찾고 눈물을 흘리고 위로를 얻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문제도 생겨요. 찬양과 기도로 눈물을 흘렸을 때 그것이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가 아니라 때론 자기 자신의 처지에 대한 괴로움으로 눈물을 흘릴 때도 있다는 겁니다.
세상 노래를 들어도 위로가 되는 가사와 음악이 있거든요. 세상 사람들도 괴로울 때 세상 노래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고 위로를 얻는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찬양을 들으며 눈물을 흘리는 것이 자기 괴로움 때문에 감정이 벅차올라서 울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감정적인 신앙을 갖다 보면 좋을 때는 막 좋다가 괴로울 때 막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엔 견고한 신앙의 형태를 갖추게 되죠. 그래서 교회의 권사님들이 많은 이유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남성분들은 쉽게 믿질 않지만 한번 믿기 시작하면 목숨을 다해 제대로 믿고 어떠한 고난이 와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대로 여성분들은 쉽게 믿고 쉽게 원망하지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예수님의 사랑이 쌓이고 쌓여서 정결한 신부처럼 믿게 된다는 거죠. 결론입니다. 천국은 네가 여자냐 남자냐 이게 아니라 네가 어린아이와 같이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느냐 아니냐에서 구분된다고 생각합니다.